이게 좋아요.
영매 쓸게요, 영매.
또 2K 가서 한번 녹화 켜볼게.
저는 여기서 킵니다.
다들 윈도우 내장 쓰시나요?
저는 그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윈도우 내장이 진짜 렉이 그냥 아예 안 먹던데 저는.
지포스는 제 기준은 렉이 좀 있긴 해요.
맞아요. 지포스 렉 좀 있어요.
저는 그래도 만족하고 쓰고 있고.
내장 녹화가 진짜 좋더라고요.
네. 근데 뭐 렉 안 걸리면 상관없죠. 뭘 쓰던.
남식경 인기도 저거 쓰죠. 레이스.
그럼 프리드 돌리겠습니다.
내려버려요 그냥.
노블 다들 돌았나요?
네.
아, 이번 달엔 지정 캐릭터를 못 올리네.
돌리시면 됩니다.
스파타님 의자 한 번만 앉아주세요.
예.
1stack.
아, 그럼 노블 쓰고. 오케이, 가봅시다.
신하요.
응?
3stack.
이거 처음에 bind를 걸잖아.
응.
그러면 쓰임미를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해? 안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해?
딜이 좀 안정이면 안 쓰는 게 낫지.
나는 그냥 안 쓰는 게 맞다고 보긴 하는데.
그렇지. 1페 풀타 안 들어가니까 어차피.
구장
저 파장 좀 주세요.
누구죠?
스파트님 파장이에요 지금.
누구 줘야 되죠?
동재님.
일단 집중하시고. 처음에만 안 때리면 돼요.
20초 안에 들어가요.
처음에. 처음에 들어갈 때 몹 치지 마시고요. 세임이도 깔지 마세요.
10초 안에 들어갑니다.
나 플래터 안 깔아야겠다.
네, 플래터도 나중에 가세요.
아, 그 나중에 극딜로 어떻게 까는 게 좋아, 그래도.
들어갈게요.
네.
고고. 파이팅.
파이팅.
신중하게 신중하게. 걸었어요. 45초.
가세요.
오세요.
바로 가세요. 바로 가세요. 바로 가세요. 32초에 끝나요. 무적극딜도 쓰실 분은, 무적극딜 쓰실 분은 지금 쓰시면 돼요. 32초에 곧 풀려요. 무적 없으신 분들 빠질게요. 흰색 조심, 흰색 조심.
왼쪽으로 빼요.
네, 왼쪽으로 빼면서 빼면서 의지 쓰고 빼세요.
의지 잘 쏘시고 빼요.
치지 마세요, 치지 마세요.
아이고, 이거 빼야 되는데.
장벽 조심, 장벽 조심.
초기야, 초기야.
이거 흰색 네.
고초기야.
아,
흰색 오면은 그냥 의지 쓰셔야 돼요.
네, 있으세요, 그냥.
방금 내가 극딜 실패했다.
초기야.
아, 비숍 왼쪽, 아니, 비숍 오른쪽이에요.
피크.
왼쪽 분들 사슬 피하면서 하셔야 돼요.
제가
노바 있으신 분.
저
저요.
저 있어요.
노바 있어요?
저 있어요.
아크 bind 걸지 말고 노바로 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얀색만 걸게 한단 마인드로.
네, 하얀색만 건다는 마인드. 그때도 쓰지 마세요. 그리고 2페 입장 극딜 할게요.
흰색 왔어요.
파이팅.
아씨, 뭐야. 아, 의지 안 눌렸어.
괜찮아요.
애들 초기야.
이거 또 제가 bind 거나요?
아니요, 노바 다 같이 걸면 돼요.
노바, 노바.
생태 때 아낄게요.
네.
네.
감자 떨어져요.
극대 30초. 아, 그냥 저항 풀리면 바로 그냥 bind 걸고 평딜해요?
네.
번개 보고, 번개 끝나고 가면 돼요.
번개 보고 번개 뽑는 거.
극딜 안 써도 돼요.
네, 평지만. 더 나가지 마세요. 끌 수도 있어요.
이라니 고화질이 왜 이러지?
오른쪽에서. 아이고. 장벽. 이거 번개 끝나고 감자랑 같이 걸어가면 돼요.
극딜은 켜고 들어가요? 아니면 그냥 들어가요?
아, 그때 쓰지 마세요. 평딜만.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하얀색 하얀색.
이제 감자 뒷고문이 쫓아갈게요. 가세요.
아, 검정
겹쳐 있어요. 겹쳐 있어요 지금.
겹쳐 있는 거야?
네.
와요, 와요.
걸게요.
하얀색 걸었어요.
지금 던져요. 노바,
가세요.
걸었어, 걸었어.
던져요.
나이스. 잘 걸렸어요.
걸었어요.
검은색 찍는 것만 조심하세요.
네.
자, 이거 넘어가요, 넘어가.
오케이, 나이스. 입장하자마자 극딜 할게요.
하얀색 잘 걸었죠?
나이스.
오케이. 바로 그때.
3초 입장.
니레는 녹스피어 보고 하세요.
네.
파멸 눈 뜨고 5초 뒤부터 meteor 생각하세요.
바닥.
스임미도 써주시고 있으시면.
랑.
아래 많아요. 조심.
겹쳐요. 다 겹쳐요. 5초 뒤부터 조심하세요.
슬슬 meteor.
뭐부터 올지 몰라요. 겹치겠다.
이거 감자 끝나고 meteor 올 거예요, 바로.
감자의 바닥.
반쯤에 올 거야.
아니네, 많이 밀리네. 밀려.
많이 밀리네?
이거 아주님이 살아나셔야죠.
비숍은 죽어있으면 안 되고.
이거 meteor 보자마자 권능 봐야 돼요.
권능 10초 안에 와요.
아씨.
권능 봐야 돼요.
아싸.
5초 안에 와요. 중간.
가운데.
다음 권능 극딜, 풀 극딜.
오케이, fountain 한 번만.
Fountain 깔아주시고.
네, 나이스. 설치됐어요.
아래.
Meteor 슬슬 올 때 됐어요.
감자. 감자랑 meteor
감자, 바닥,
너 어디서?
끝나고
겹칠 수도 있어요. 겹쳤다. 큰일 났다.
meteor.
오.
봤지? 구자. 씨. 아, 멋지게 생겼네.
파멸눈 뜨고 5초 뒤 권능.
어우씨.
구장 안 계신데?
부작용 없는데요.
치나.
아, 봤죠. 이제 10초, 15초 정도 뒤 권능.
권능 와요 이제.
이제, 네, 이제
봐야 돼요. 5초 안에 와요. 오른쪽.
오른쪽.
이번 극딜이에요.
버프 올릴게요.
바로 올리시면 돼요.
와, 와청 좀 전에 지렸어요.
오케이, 리레는 녹스피어 보고. 오케이, 극딜 go go. Pray 켜주시고. Fountain도 깔아주세요.
녹스. 감자.
감자.
Meteor.
Meteor 5초 뒤.
아씨.
봐야 돼요. Meteor 봐야 돼요.
아, 이게 왜 맞아? 아, 캐릭터가 안 보여.
Meteor 봐야 돼요.
Meteor.
오케이, meteor 왔어요. 이번에도 파멸눈 뜨고 권능.
아래 조심, 많아요.
겹쳐요. 다 겹쳐요.
8, 오케이.
권능 몇 초 남았어요?
10초 정도 남았어요.
10초 내에 그 정도 남았어요. 이제 와요.
화면은 다
곧 와요. 5초 안에 와요.
오른쪽.
오른쪽.
감자 조심, 감자.
감자 왼쪽으로 피하세요.
아씨, 이게 왜 또 맞아?
아, 내가 화면이 가렸구나. 뭐 다음 권능 극딜도 해야겠다.
Meteor.
어우씨.
이번에도 파멸눈 뜨고 권능.
아, 아파라.
오른쪽 건 안 맞아요.
권능보 옵딜이죠?
네. 중간이면 바로 극딜.
권능
5초 안에 와요.
와요.
권능 봐야 돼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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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딜 좀 잘 까야겠다. 오케이, 극딜 go go.
Meteor 몇 초 남아요? 아니,
Meteor 지금부터 봐야 돼요. 빨리 오면
굳히기 랜덤이라 가지고 meteor는 알아서 조심하셔야 돼요. 오케이, 이제 meteor 와요.
이미 올 이미 밀리고 있어요.
감자.
Meteor도 올 거예요. 왔어요.
Meteor.
평딜로 넘겨야 돼요.
네. 씨.
권능 10초.
아, 녹스피어 때문에 데카 갈렸다, 씨.
바닥.
권능 곧 나와요.
5초 안에 권능.
프리드라 가지고 그냥 딜 할게요.
권능 봐야 돼요.
왼쪽.
왼쪽.
Meteor 오기 전에 넘겨주면 좋아요. 의지
감자 와요.
왼쪽 끝에 안 맞아요.
없어가지고. 안 맞아요, 이거.
최대한 빨리 넘겨주면 좋아요, 이거.
의지가 없어가지고. 비쇼.
아래 조심. Meteor 빨리 오면 올 수도 있는데 바로. 아이고.
아이고. 아, 천천히, 천천히 이러면. 블링크 도박해야 되겠는데.
파이팅.
아!
오, 나이스.
오, 블링크 나이스. 오케이, 넘겨주세요.
오케이.
이거, 극딜 다 돌겠다.
끝까지 조심.
그러면 meteor 한번 보고 극딜 할게요.
이거 왜 mana가 안 차요?
잉?
그거, 그 물약 파괴해줬을 때 안 먹어져요.
아, 네네네네.
오케이. Meteor 끝나고 권능 올릴게요. 아예 극딜 올릴게요.
그래서 overload mana 쓰시면은 파괴해줘서 조금씩 피해야 돼.
어, 너무 들어온다, 너무 들어온다.
여기 잡아야 돼, 이제 잡아야 돼.
조졌네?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는 할만해.
극딜 올리셔야 돼요.
여기서 근데 검마 더 들어가면 안 돼요.
프레이도.
Meteor 와요, 이제.
Meteor 20초 남았지 않아?
아니야, 이제 와. 좀 밀리네.
Meteor.
아, 내가 오해.
권능 20초 정도.
아,
이거 발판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왼쪽 큰 발판
발판 왼쪽 봐야 돼요.
왼쪽에 있어요.
왼쪽으로
왼쪽에 두 개.
아, 이거 뭐야, 이거.
빠지세요. 빠지세요. 빨리 빠지세요.
지금 빼요, 지금.
권능 와요, 이제.
하,
무적기 같은데.
무적기다.
하늘, 하늘, 하늘.
오케이.
오, 나이스. 저 발판 터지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Meteor 이제 와요.
어이구, 들어간다.
난 거 같아, 난 거 같아.
아, 위치 너무 안 좋은데?
meteor는 그냥 매작 피하셔야 돼요.
좀 뺄까요, 왼쪽으로?
아니야, 됐어, 됐어. 빠진다. 됐어, 됐어. 위치 됐어.
아, 됐다, 됐다, 됐다. 들어오세요. 오케이, 발판 쓸게요.
저가 쓸게요, 오른쪽 발판.
아, 야, 점프. 아, 점프 왜 했니?
아이고, 아이고.
Fountain 안 깔려있나?
아, 저 있네. 오른쪽 끝에 있어요.
이제 meteor 와요.
방금 깔았어. Meteor 와요.
Meteor 끝나고 권능 준비하시면 돼요.
왼쪽에 두 개 있어요.
오.
이제 봐야 돼요, 권능.
내려가세요. 봐야 돼요. 권능 봐야 돼요. 5초 안에 와요.
위치 잡아야 돼요.
난 거 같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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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거 피하세요.
점프.
점프하면 피하세요.
점프, 점프. 오케이.
아, 뭐야, 극딜인가?
위치 좀 안 좋긴 한데.
네, 2분 극딜.
일단 meteor 5초 남았어요.
아씨, 뭐야.
네.
Meteor 와요. 들어오셔야 돼요, 이거.
아, 대가 갈렸다.
이번 meteor 보고 발판 안 생기면 왼쪽 빠질게요. 오케이, 위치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쓸게요. 존 안에 들어가 주세요. 웬만하면.
이제 meteor. Meteor 조심, meteor 조심.
Meteor 와요. 이거 어그로 잡아주세요. 무적기 써서. 나이스. 들어가 주세요. 빨리. 10초 안에 와요.
뭐야.
너무 빨리 왔다. 무적기.
아, 이거.
아이고. 다들 밀격 피하는 데만 집중해주세요. 딜 말고. 발판 쓸게요.
가운데.
Meteor 10초 정도. 그리고 meteor 와요. 있어요. 이번 권능은 meteor 박히면서 오겠다. 어그로 나이스.
아, 씨발. 감자가 떨어지네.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오우. <laughs>
하하. 이거 안 올려지고.
곧 meteor 와요. Meteor 박히면서 권능 와요. 생각하세요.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돼요.
왼쪽에 발판 있어요.
창조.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어이구, 어이구.
와, 씨.
아, 점프 방향 잘못됐어.
Meteor 15초 정도. 아, 20초 정도.
이번에 극딜인가?
네네네, 극딜이에요. 아, 극딜 콜을 못 쳐줘.
너무, 너무 왼쪽으로 빼야 되나요?
아, 근데 meteor 와가지고 빠지면 안 돼요, 이거. 오른쪽 있어야 돼요. 엎드리고. 왼쪽 빠질게요. 위치 잡아야 되니까.
아이씨.
왼쪽에 발판 있어요. 빠져주세요. 왼쪽으로. 쭉 빠져주세요.
감자.
감자 조심하면서. 아유, 슬로우 걸려있네, 저거.
아, 필요 없을 때 쏴버렸네. 아.
아, 이제 들어가죠. 이제 meteor 10초 안에 오고 권능 똑같이 와요.
밀겨.
바뀌면서. 아, 발판 있구나. 창조 무적기.
아, 이거 어떻게 또 죽어야 돼? 씨발. 무적기 없어서 그냥 죽어야 돼.
일단 다음 권능 극딜. 발판 쓸게요. Meteor 20초 정도. 엎드려 있으면 미겨 안 써요. 스파트님, 스파트님 어그로.
아, 예. 오, 내가 고려했다. 어휴.
미겨 피하세요. 점프해서.
아이씨.
오.
아이고.
아, 여기 위에서 이제 엎드려도 안 되는구나.
네, 위에서 엎드리면 안 돼요. 일어나.
아.
사라지지 마요, 이거.
아, 딜러키 너무 어렵다.
Meteor 떨어지면서 권능 와요.
<laughs>
이렇게. 이번 극딜 타임. 아, 안 떨어지고 왔구나. 더블, 더블, 더블.
야,
<laughs>
이거 어떻게 다 피해. 아, 진짜 해야겠다.